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종교학자들아, 바리새인들아, 사기꾼들아, 너희는 도무지 구제불능이구나. 너희는 예언자들을 위해 화강암, 무덤을 쌓고 성인들을 위해 대리석 기념비를 세운다. 그러고는 만일 너희가 너희 조상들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한다. 말이 지나치다. 너희도 그 살인자들과 근본이 똑같다. 그래서 죽은 사람들의 수가 날마다 늘어나는 것이다. 뱀들아, 비열한 뱀들아, 너희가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으냐? 벌을 받지 않아도 될성 싶으냐? 바로 너희 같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예언자와 지혜로운 길잡이와 학자들을 대대로 보냈건만 너희는 대대로 그들을 업신여기고 폭력배들을 보내 그들을 구박하며 쫓아낸다. 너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다. 선한 사람 아벨의 피부터 기도 중에 너희에게 죽임을 당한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이 땅에 흘린 의로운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다 너희 책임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모두가 너희에게, 너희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인 너희여, 하나님의 소식을 가져온 이들을 죽인 너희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으듯이 내가 너희 자녀들을 애써 품으려 했건만 너희가 거절한 적이 얼마나 많으냐. 이제 너희는 황폐할 대로 황폐해져서 한갓 유령도시가 되고 말았다. 무슨 말을 더 하겠느냐. 내가 곧 여기를 떠나겠다는 이 말뿐이다. 다음번에 나를 볼 때의 너희는 오, 하나님의 복되신 분, 그가 하나님의 통치를 가지고 오셨다 고 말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 일곱 번째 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옛적에 순교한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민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정의롭게 살다가 순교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기리기 위해 기념비를 세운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을 지키다 순교한 이들을 기념하며 그리고 기억하는 일은요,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일을 하는 그들의 자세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만약 자신들이 그 시대에 살았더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또한 자신들은 그 일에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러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조상들이 선지자를 죽인 만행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 세례 요한을 죽이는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나아가 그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게 하는 그러한 일을 이룬다라는 거죠. 그렇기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삼십이 절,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이 말씀이 무엇일까? 성경은 때때로 하나님의 심판이 일정한 양의 죄가 차야지만 이루어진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임, 아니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죄가 차야지만 심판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이 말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말씀은요, 조상들이 시작한 만행을 완성하라는 뜻으로 그들이 시작했던 만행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들을 핍박하는 겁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 정점을 이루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그들이 시작했던 그 만행의 끝을 이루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조상들과 자신들이 다르다며 뻔뻔하게 이야기했던 그들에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사도들과 제자들의 복음 전파 과정에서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야고보는요, 칼에 목이 잘라 죽게 되고요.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은요, 유대인에게 잡혀서 채찍을 맞았고요. 한 성읍에서 다른 성읍으로 쫓겨다님으로써 예수님의 예언은 그대로 성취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요, 자신들은 조상들과 다르다라는 그들의 이야기가 거짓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삼십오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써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벨의 피부터 사가랴의 피까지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마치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렇게 어, 구약의 전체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구약 전체에서 거절과 폭력에 피 흘린 의인들을 총칭하는 겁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나라를 총칭하는 것처럼 구약의 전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돌아간다라는 말은요, 그들의 의로운 피에 대해서 너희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좌시하지 않겠다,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렇듯 그들은요, 자신들은 조상들과 다르다라고 자신했지만 그들은 그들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요, 그들보다 더 심한 악으로 달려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떠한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낫지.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의롭지. 하지만 이 말씀 앞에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다른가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다른 사람들의 삶을 비판하고 판단하기에 앞서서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보라보는, 돌아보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예루살렘의 멸망 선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 나의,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라고 이렇게 두 번 부르는 것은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이를 향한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애정을 나타내주는 표현입니다. 어, 그런데 예루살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고요, 돌로 쳐요. 또한 앞으로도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으는 것처럼 예루살렘의 자녀들을 여러 차례 그분의 날개 아래로 모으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날개 아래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그들을 품으려고 하고 어떻게든 그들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와 그리고 또 회개의 방법과 여러 가지 길을 제시해 줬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무엇을 선택합니까? 결국에 그들이 원하지 않고요, 그들은 악을 향해서 계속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삼십팔 절 패망하고요, 황폐해지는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삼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무리가 외쳤던 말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다시금 언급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재림의 주요 심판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때와 똑같은 고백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지체하지 않고 회개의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품으시려고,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려고 계속해서 손을 내미시고 우리를 그분의 날개 아래로 모으시려고 할 때에 우리가 그 그늘에서 벗어나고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키면서 그분의 그늘 아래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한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주냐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고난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선지자들을 때리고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선지자들을 내몰고 이러한 일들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심판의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금 이 땅에 오시는 그날에 주를 믿지 않았던 자들은 심판을 받지만 주님 때문에 고난당했던 이들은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를 것이다. 그러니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말라라는 권면과 위로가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 회개의 때를 온전히 누리고요. 그리고 믿음의 여정 속에서 때로는 이 길 속에 지쳐있고 아, 이 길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때 마지막 때가 있지. 다시 호산나, 하나님의 아들이요 영광스러운 자이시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그 영광스러운 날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로는요, 남들과 다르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낫지, 나는 저 사람보다 의롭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다르냐? 너와 저가 정말 다르냐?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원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마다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삶을 주실 때마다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잠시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잠시 환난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날 영광스러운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의 여정에서 벗어나지 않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위로하시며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잠시 있는 그 고난이요, 우리 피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로 이 고난 때문에 주님을 떠나지 말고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여정을 힘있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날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